주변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 하길 축복합니다. 아멘. 다음 주일은 벌써 11월 첫째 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 설교, 성만찬 예식, 또 찬양팀이 이렇게 헌신하면서 중고등부에서 이렇게 헌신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청소, 친교실, 애찬 확인해 주시고 섬겨 주시고 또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트리니티 성경 공부 이제 세 번 누가복음을 향하여서 배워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 토요일서부터입니다. 돌아오는 토요일서부터 2025년 다니엘 기도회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21일까지는 금요일 예배는 없지만은 계속해서 교회에서 모여서 다니엘 기도회로 이렇게 모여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서 이것은 유튜브로 이렇게 방영하지 않고 교회에서 이렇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층 교회 공사 그리고 또 본당의 카펫 공사, 이러한 수리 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때 이렇게 잠시 모여서 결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앞을 향해서 나가려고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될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도 마음에 먹기를 지난 수요일에도 이렇게 수요일 날 왜 하나님이 그런 감동은 빨리 주시는지 천천히 주셔도 되는데 2만 불이니까 11조는 네가 하라 이런 감동이 제게 와요. 그래서 <laughs> 아이고, 그래서 2,000불을 이제 마음에 작정하고 이렇게 시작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에 또 이렇게 오시는 대로 이렇게 시작하여서 좋은 결실을 맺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성경 신청 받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카톡으로 보내게 되었던 것처럼 권에 대하여서 그 자세한 설명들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애찬은 아마족 민도르 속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2시에 여기 저 밑에 있는 토론토 제일감리교회 주일 예배를 인도하게 됩니다. 그 담임 목사님이 한국에 잠깐 나가셔서 제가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굳건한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기에 있는 예배하는 당신의 들 가운데서 신앙의 세대주들이 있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주여, 그들의 마음을 굳게 세워주시옵시고 영적 가정이 되었고 영적 파송 선교사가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선교사가 사역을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가정을 향하여서 사랑으로서 만나기도 하게 되었고 양보로서 나눔으로서 그리고 또한 많은 것을 낮춤으로써 만나야 되겠지만은 끝내 믿음으로 승리하는 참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서 가정을 잘 지켜나가게 되며 소중한 자녀들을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양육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굳건한 믿음을 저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정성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헌신합니다. 고백합니다. 삶을 바칩니다. 미래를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으로 나가는 약속의 귀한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이들 회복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고쳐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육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당신의 백성들 속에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